열왕기하 15장은 유다왕 아사랴에 관한 기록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이전 왕들에 대한 어떤 기록과 동일한 패턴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2절에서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하고 난 이후에 이제 3절에서 아사랴에 대한 평가가 기록이 되죠. 아사랴는 그의 아버지였던 아마샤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지만 역시나 산당을 제거하지 않아서 백성들이 그 산당에서 제사를 계속 드렸다라고 하는 유다 왕들의 일반적인 평가가 아사랴에게도 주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사랴의 통치에 관한 에피소드는요, 그에게 나병이 생겼고 죽는 날까지 이 나병이 치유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왕이었지만 왕궁에 거하지 못하고 별궁에 격리된 채 지내야 했고, 오히려 그의 아들이었던 요담이 왕궁에서 백성들을 치리하는 어떤 그 형태를 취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기록을 남겨놓고 있죠. 그리고 이 요담이 왕위를 이어받게 되어집니다. 잠시 이 유다에 관한 이야기는 멈춰지고요. 8절부터는 북이스라엘로 넘어가서 이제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스가랴에 관한 기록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스가랴에 관한 평가 또한 북이스라엘의 앞선 왕들과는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고 그리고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는 기록을 하고 있죠. 이 스가랴의 통치에 있어서의 에피소드는 그는 반역에 의해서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왕기 기자는 이 스가랴가 예후로부터 4대째에 해당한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고 이 4대를 보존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졌다라고 하는 사실을 짚어주고 있죠. 13절부터는 이 스가랴를 죽이고 왕이 된 살룸에 관한 기록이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의 통치의 기간은 한 달에 불과했습니다. 왜냐하면 므나헴이 다시 혁명을 일으켜서 살룸을 죽이고 왕이 되었기 때문인데요. 추가적으로 이 딥사라고 하는 성에 관한 기록이 므나헴과 연결지어서 기록되어집니다. 므나헴에게 저항했던 이 성은요, 나중에 임산부가 잔인하게 죽게 되어지는 결말을 맞게 되죠. 17절부터는 이 므나헴에 관한 기록이 진행이 되었는데 므나헴 역시 다른 북이스라엘의 왕들과는 다르지 않았습니다. 악을 행했고 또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므나헴의 통치 기간에 있었던 에피소드는 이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백성으로부터 걷어서 앗수르에 바쳐서요, 앗수르와 우호관계를 맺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23절부터는 므나헴의 아들이었던 므가히야에 관한 기록이 등장을 합니다. 므가히야에 관한 평가도 북이스라엘의 왕들과 동일했고요. 브가히야의 통치 에피소드는 그 역시 반역으로 죽게 되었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리고 27절부터는 혁명을 통해서 이 브가히야를 제거하고 왕이 된 베가에 관한 기록이 이어지는데 평가는 또 역시나 북이스라엘 왕들과 동일합니다. 에피소드가 있다면 베가가 통치하던 시기에 앗수르에서 침략해 와서 북이스라엘의 지역들을 점령하고 백성들을 사로잡아갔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다시 호세아가 반역을 일으켜서 이 베가를 죽이고 왕이 되어집니다. 32절에서 이제 유다로 넘어가서요, 요담의 이야기가 앞서 그 초반부에 기록된 이 요담의 이야기가 다시 이어지게 되어지는데요. 요담 또한 그보다 앞서 있었던 유다의 왕들의 평가를 넘어서지 못하죠. 정직히 행하였지만 여전히 산당을 남겨놓았다라고 하는 기록이 등장합니다. 한 가지 언급된 특이점은 이 요담이 성전의 윗문을 건축했다는 사실이고요. 요담의 통치기간 동안 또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유다를 침략해왔다는 사실과 요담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왕위를 물려받았다는 것으로 이 열왕기하 15장은 맞춰지게 되어집니다. 15장을 구조적으로 살펴봤을 때요, 유다왕 아사랴와 유다왕 그 요담이 처음과 끝을 차지하고 있고요. 그 중간에 북이스라엘의 다섯 왕에 관한 기록들이 이제 연달아 기록되어지고 있는 형태를 좀 취하고 있습니다. 여러 명들의 왕들이 한 장에서 이제 구성되어서 나열되고 있기 때문에 이 15장부터는 우리가 좀 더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열왕기 자체가 이 어떤 흐름상 결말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히 이스라엘의 패망의 어떤 결정적 원인이 되게 되어지는 국제 정세에 조금 더 주목하면서 지금부터는 좀 묵상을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나라에 관한 이야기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어떠한 관계를 서로 맺으면서 지내왔는가라고 하는 형태로 우리는 쭉 살펴보아 왔는데, 여기에 이제 더해서 이 나라의 주변을 이루고 있던 강대국 가운데 전통적인 강호였던 이 아람과 또 신흥 강대국으로 성장하고 있는 앗수르라고 하는 두 나라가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서 어떠한 형태를 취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을 이제 주목해 봐야 할 시점이 우리 앞에 이제 놓이게 된 거죠. 무엇보다 이제 먼저 이제 남유다부터 살펴보시면 좋겠는데요. 남유다는 다윗의 왕권이, 다윗의 가문의 왕권이 보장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속 남유다를 향하여 인내하는 모습을 보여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미 이제 살펴본 적이 있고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좀 달랐죠. 여로보암의 혁명으로 나라가 세워졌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정통성을 갖고 있었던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종교의 개혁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 예후에게 4대에 걸쳐서 그의 가문은 보존해 주실 것을 약속을 하셨고, 그 가문이 끝나게 되는 지점이 오늘 15장의 스가랴에서 맞춰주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스가랴가 통치한 지 6개월 만에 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혁명을 또 일으키게 되어지는데, 이제 이후에 일어나게 되는 북이스라엘의 왕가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보존의 약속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보존의 약속이 존재하지 않는 이 왕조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 언제든지 멸망할 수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거죠. 혁명으로 시작된 살롬의 왕조는 통치기간이 한 달에 불과했습니다. 므나헴이 이 살롬을 죽이고 다시 왕에 등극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데 므나헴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어떻게 보충 설명을 해주냐면 그가 디르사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설명을 더 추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뭐 부모나 뭐 이런 어떤 혈통에 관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온 지역을 이야기하고 있죠.
디르사는 쿠데타를 일으킨 이 여로보암이 세겜과 브누엘을 거쳐서 수도로 삼은 곳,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의 예전 수도였던 곳이 바로 이 디르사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오므리 왕조 때, 오므리 때에 이 수도가 사마리아로 옮겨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게 되면 이 옛 서울인 거예요. 옛 서울이 이제 디르사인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 디르사, 그러니까 사마리아에서 살룸이 혁명을 일으켰다는 소문을 들었던 디르사에서 므나헴이 다시 혁명을 일으켜서 정권을 장악하는 과정 가운데 이 디르사라고 하는 옛 수도가 갖고 있었던 그들이 갖고 있었던 어떤 이전의 영광이라든가 이걸 회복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없었겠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이 므나헴은 디르사라고 하는 지역의 지지를 받아서 나름대로 이 혁명을 일으킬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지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딥사라고 하는 성의 학살이 갑자기 등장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딥사의 성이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처럼 계속 하나님의 약속이 이제 사라진, 하나님의 보존의 약속이 사라진 북이스라엘은 계속 혁명을 통해서 새로운 왕조가 등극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 혼란의 시기를 이제 거쳐가게 되는 것이 북이스라엘의 정세 판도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 가운데서 지금 딥사의 성의 이야기가 등장하는 이유는 뭐냐면, 므나헴은 그가 있었던 출신 지역이었던 또 옛 수도의 영광을 갖고 있었던 디르사로부터는 지지를 받았는데 그의 이 왕위의 찬탈이 많은 성읍들 가운데서는 지지를 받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 중에 특별히 이제 딥사라고 하는 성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이 딥사에 사는 사람들이 므낫세를 인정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의 왕권의 정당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보장받지 못하자 이 므나헴은 어떤 형태를 보이냐면 잔인함을 드러내요. 그래서 이 딥사의 성읍을 무너뜨리고 그곳에 있었던 아이를 밴 여인의 배를 갈라버리는 학살을 저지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자신의 왕권을 어떻게 보면 이제 폭력을 통해서 지지받고자 하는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거죠. 므나헴은 사마리아에서 10년간 통치를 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 혁명을 통해서 세워진 므나헴의 왕조는 안정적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 나라를 굳게 세우기 위하여라고 하는 목적을 분명히 이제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 이 나라를 좀 더 이제 굳건하게 좀 하기 위해서 므나헴은 어떤 일을 벌이냐면 은 1000달란트를 바쳐서 앗수르의 힘을 빌려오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앗수르에 은 1000달란트를 바치는 거죠. 1000달란트라고 하게 되면 한 명당 50세겔씩을 걷어서 1000달란트를 만든 거거든요. 그러면 이 50세겔은 한 므나예요. 한 므나 50세겔인데 60므나가 모이면 한 달란트이기 때문에 1000달란트를 바쳤다는 것은 결국 60므나를 모았다는 것이고, 다시 얘기하면 한 사람당 50세겔 한 므나씩을 긁어 모았으니까 6만 명에게 은을 걷어서 이 은을 앗수르에게 바쳐서 이 앗수르의 힘을 자신이 가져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금 기록해주고 있는 것이죠. 엄청난 폭력적 행위가 수반되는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6만 명에게 이 한 므나씩을 걷어내는 건데요. 한 세겔이 노동자의 4일 품삯이었다고 하니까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계산하게 되면 한 200일의 일당이죠. 쉽게 얘기하면 한 1년치의 일당, 한 사람의 연봉을 무조건 다 바쳐, 그러니까 뺏어가는 형태로 걷어서 6만 명에게 걷어서 그것을 전부 다 앗수르에게 갖다 주면서 자신의 왕권을 보장받고자 했던 왕 므나헴이라고 하는 이 기록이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면 이 므나헴 정권의 분위기를 알 수가 있죠. 외세의 힘을 얻어서 정권을 유지하려고 했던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부적으로는 지지를 받지 못하는데 외세를 힘입어서 이 왕권을 유지하려고 했던 므나헴 왕조였던 거예요. 이 므나헴이 세운 왕조의 왕권은 나름대로 그의 아들에게 잘 넘어가는 것처럼 보여졌어요. 그래서 므나헴의 아들 부가히야가 왕위를 이어받지만 2년 만에 장관의 혁명을 통하여서 또다시 이 왕조는 바뀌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베가가 장관의 아들이었던 장관이 아니라 장관의 아들이었던 베가가 혁명을 일으켜서 이 므나헴의 아들이었던 부가히야를 죽이고 왕위를 얻게 되어지는데 이 베가는 20년을 다스리게 되어지죠. 므나헴 왕조는 은 1000달란트를 바치면서 앗수르와 좋은 관계를 맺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므나헴 왕조는 앗수르의 비호를 받고 있었던 왕조였는데 이 왕조를 혁명으로 엎어버리고 왕위에 올랐던 베가는 당연히 앗수르와는 적대적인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베가가 왕위를 찬탈하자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에 침략해 들어오게 되어집니다. 이 형태를 지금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베가는 앗수르와 적대적이었기 때문에 이 앗수르를 앗수르의 침략에 저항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을 취하게 되어지냐면 앗수르와 경쟁국가였던 아람과 우호적인 관계를 맺게 되어져요. 그래서 아람과 우호적인 관계를 동맹을 맺는 형태를 통하여서 앗수르를 경계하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아람 왕은 나중에 북이스라엘과 함께 한 형태, 한 동맹국을 이루게 되어져서 이들이 그 힘으로 어디로 가냐면 남유다로 가서 남유다를 칩니다. 그러니까 이 남유다는 또 유다왕 아하스는 이 동맹 두 북이스라엘과 이 아람 동맹국에 저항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이들과 적대적이었던 앗수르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앗수르가 이 남유다에부터 이 도움을 요청받는 것을 통하여서 앗수르가 나중에 북이스라엘을 침략해서 그 북이스라엘을 패망시켜 버리는 것, 이게 이제 북이스라엘의 마지막으로 가고 있는 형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15장에서 우선 이러한 정세를 읽어내는 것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정세의 흐름이 이제 열왕기서의 마지막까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죠. 이렇게 흘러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을 그렇게 되도록 놔두셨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나중에 좀 살펴볼 내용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15장을 일단은 뭐 역사적 흐름을 우리가 살펴보았으니까 이것을 놓고 어떻게 이제 묵상할 것인가라고 하는 건데요. 15장을 묵상할 때 여러 명의 왕들에 관한 열왕기 기자의 평가만 좀 따로 한번 주목해서 살펴보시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15장에 등장하는 여러 명의 왕들 중에서 우리는 좀 다음 왕이 등장하게 되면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읽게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혁명을 통해서 이제 왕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거든요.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셔요. 혁명을 일으키고 그 혁명이 성공적으로 이끌어지려면 전대 왕에 대한 어떤 불편한 마음들이 그들 가운데서 이루어져서 우리가 혁명을 통해서 저 왕을 좀 끌어내리고 새로운 왕조를 세워야 되겠다라는 어떤 흐름을 갖고 있죠. 그러니까 나름대로 합당한 이유가 있어야 하고요. 명분이라고 하더라도, 명분뿐이라고 하더라도 왕조를 뒤바꿀 만한 합당한 이유가 있어서 새로운 왕조가 세워지게 되면 삶의 질이 높아지든지 아니면 그들 가운데 신앙적 어떤 뭐라 그럴까요? 종교 개혁이 일어나든지 뭐 이런 것들을 기대하게 되어지는데, 이런 것에 대한 열왕기 기자의 언급은 전혀 없습니다. 열왕기 기자가 언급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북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대로, 남유다는 남유다대로 그들이 이전까지 평가받았던 왕들과 동일한 평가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왕위에 오르는 방법이 달랐습니다. 또 왕위에 오른 나이도 달랐고요. 통치했던 기간도 달랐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뭐 몇 년만 다스렸지만 어떤 왕 같은 경우에는 52년 이상 통치를 했는데 그들의 그 긴 통치의 기간 동안 유일하게 언급하고 있는 에피소드는 몇 줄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 기간 동안 굉장히 잘한 것도 있겠지만 그러나 동일한 평가가 이루어지면서 어떠한 자가 남들보다 조금 더 나았더라 이런 평가가 아니라요. 모두가 동일하게 똑같은 평가를 지금 내려주고 있는 상황에 우리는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러한 어떤 평가가 내려주고 있는 사실을 통해서 우리를 좀 돌아볼 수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평가 속에 들어가게 된다면, 우리가 이런 평가 속에 들어가서 열왕기 기자가 우리를 평가한다면 우리는 이러한 평가에서 과연 자유롭겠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던져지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패턴은, 우리의 삶은 이런 패턴에서 좀 다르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좀 생각해 보시는 오늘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다르지 않을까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대가 우리에게는 늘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좀 다르게 하지 않을까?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좀 다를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대에 얼마나 충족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스스로 질문을 던져볼 수 있는 시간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지내온 연수가 있죠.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행해야 했던 여러 가지 행함들이 있습니다. 교회의 직분들도 있을 거고요. 신앙의 이력들은 우리는 다 다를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신앙의 이력들과는 상관없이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여전히 악을 행하였다는 평가를 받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잘 섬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방식으로 하나님을 예배했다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을 섬기는 그 방식 자체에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는 평가를 받게 되어진다면 이 왕들을 살펴보며 느껴지는 이 답답한 마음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답답하게 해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깨어있는 그 우리의 생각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시원케 해드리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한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